네, 회장 신기석입니다. 지금 입구 쪽 통로가 많이 비좁거든요. 그 무대 관람하시는 관객분들은 우측, 본인 기준 우측으로 밀착해 주시거나 앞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자리 괜찮나요? 앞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DAY5 팀 새내기 공연팀 데이파이브입니다. 저는 일단 보컬을 맡은 조세연이고요. 이제 키보드는 배혜진님 해주셨고, 일렉 기타는 호재혁님, 박수 주세요. 베이스는 방소원님, 그다음에 드럼 여기 세컨 기타의 정세은님, 장새은님이고요. 자, 그다음에 드럼의 표준성님 이렇게 있고요. 저희 일단 노래하기 전에 저희 팀 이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데이식스 카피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4일 합주를 하고 이제 5일째 공연을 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5일차기 때문에 데이파이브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는 10cm의 그라데이션이에요. 그 그라데이션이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색깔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복장도 다 다른 색깔을 입고 이제 하나의 무대로 어우르는 무대를 준비를 해봤어요. 준비를 해봤고요. 공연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 저희 중간에 이제 간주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무반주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무반주 부분에 최대한 소리를 지르고 있으면 아, 우리가 이제 노래를 되게 잘하고 있고 우리가 공연 잘하고 있구나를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소리를 조금 많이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AY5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밤은 다시 길고 깊어졌네. 나는 점점 너로 잠 못 들게 돼. 글로 적어내긴 어려운 이 기분을 너도 느꼈으면 좋겠는데 너는 아무 생각 없이 넘어 나를 지나가며 웃음 깔았지만 나의 하얀 옷에 너의 잉크가 묻어 닦아낼 수 없을 만큼 번졌네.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때 말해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만큼이 여물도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정말 세워요 같아. 너는 밤새도록 쥐어져가고 나의 방은 좀 더 길고 외롭지만 하루 종일 떠오르는 너의 얼굴이 방을 가득 채워 무지개같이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때 말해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만큼이 여물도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바람을 맞고 빗물에 젖어 나의 색감도 흐려지겠지만 너는 항상 그저 남자일 테니까. 멋진 말들을 전하지 못하고 아무런 관심 없는 그림이 되겠지만 감은 감추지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그냥 이 노래가 어떨까 싶어. 감사합니다.